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처음처럼 생명은 하나님께 달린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울을 죽일 생각이 없었어요. 자신의 생명을 노리고 있는 원수를 죽일 기회를 잡고도 죽이지 않는 다윗의 이런 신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야곱의 아들 요셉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로 태어났지만 형들의 질투 때문에 애굽으로 팔려갔어요. 그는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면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바로의 신하인 보디발에게 인정을 받아 그 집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되었고 주인의 소유를 정직한 믿음을 가지고 늘려주었습니다. 보디발은 요셉을 믿었어요. 그래서 그가 하는 일에 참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동침을 요구했습니다. 그녀의 입장에서는 요셉이 노예이기 때문에 쉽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요새 뉴스에 많이 나오죠. 갑질 뭐 이런 거. 그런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였고 하나님께 죄가 되는 일을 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거절했습니다. 그녀의 유혹을 거절하면 핍박을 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다 말이죠. 그러나 그것보다는 하나님께 음란죄를 짓는 것이 더 두려웠던 것입니다. 만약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의 보호자가 되어준다면 그는 세상을 아주 쉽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알기 때문에 거절한 거예요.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이 거절하니까 아주 괘씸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자신을 겁탈하려고 했다는 누명을 씌워서 옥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요셉은 편안한 길을 두고 고난의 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요셉의 인생을 따라서 함께 요셉과 걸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요셉의 인생 전체를 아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아주 쉽게 알 수가 있어요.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고 애굽으로 팔려가서 총리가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와 형제들을 구하는 것이 바로 그의 사명입니다. 그가 자기의 인생에서 해야 될 일이라 말이죠. 물론 그 고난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인내하고 순종만 한다면 온 가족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요셉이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가장 빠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은 고난을 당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따라가시겠습니까? 요셉의 인생을 보는 것처럼 자신의 인생을 보면서 가기만 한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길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사람들을 강제로 이끌고 가시지 않아요. 여러분들에게 금덩이를 주고 싶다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기를 원치 않으면 절대로 끌고 가지 않습니다. 자유의지를 가지고 스스로 결단하도록 하시기 때문에 스스로 결단하고 그리스도의 길로 가는 사람에게만 영육간의 축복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길보다는 더 넓고 화려한 세상 길로 가기를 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 길로 가고 있단 말이죠. 그곳에서는 성공할 것 같은 유혹을 받기 때문에 그 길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좁은 길로 가라, 좁은 길로 가라라고 말씀하셔도 거기는 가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싫은 거죠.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떤 길로 가기를 원하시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형들이 자신을 팔았을 때도 하나님께서 이미 미래를 꿈으로 보여주셨기 때문에 불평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어요. 자신을 통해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먼저 애굽으로 보내셨기 때문에 인내하는 마음으로 그는 견딘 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 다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을 보고 가면 된다 말이죠. 요셉도 사람이에요. 그러면 억울하지 않았을까요? 형들이 원망스러웠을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지 형제한테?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생을 통해 주어진 사명과 하늘의 소망을 위해서 요셉은 어려운 환경을 만나도 믿음으로 이겨낸 것입니다. 요셉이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인도하실 마지막 자리는 가족과 백성을 가뭄에서 살려내는 총리 자리였습니다. 사람들이 최선을 다해도 오를 수 없는 총리 자리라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세울 자리로 그 자리를 또 이스라엘의 총리도 아니고 어디예요? 애굽의 총리로 세우기로 마음먹었어요. 물론 요셉이 총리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순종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의 믿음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열매를 받게 한 거예요.
요셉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부끄럽지 않은 축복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요셉처럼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을 볼 줄 아는 자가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대로 원수에게 복수의 칼을 들지 않는 사람이 축복을 받는 거예요. 가뭄 때문에 애굽으로 양식을 사러 온 형들을 만났을 때도 요셉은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형들을 위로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단 말이죠. 창세기 50장 19절에서 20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였나이다. <clears throat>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형들의 그 악한 생각을 이용해서 오늘처럼 만민의 백성을 구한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형들과 자신은 하나님의 도구일 뿐 누가 누구를 복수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라고 말한다 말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정확히 아는 자만이 요셉처럼 혈기와 복수와 배신을 하지 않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는다 말이죠. 요셉처럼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형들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인생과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인생이 얼마나 다른지 아는 사람만이 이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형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자신들보다 더 받는다는 이유로 요셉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버림받고 팔려가면서도 하나님께서 왜 이런 고난을 주시는지 생각을 했어요. 미리 꿈을 꾸게 하신 그 하나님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깨달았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자기 자신이 잘못해서 받는 고난이 아니라면 반드시 그 문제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고난을 만났을 때 불평과 걱정과 낙심보다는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 것인지 기도하고 판단하는 것이 먼저라 말이에요. 요셉도 사람인데 왜 억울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린 형들의 행동까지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을 수 있는 일로 판단했기 때문에 그는 노예 생활을 하면서도 인내하고 하나님의 뜻을 펼칠 수가 있었어요. 인생의 주인이 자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만나는 모든 문제를 인간의 뜻과 생각대로 풀어가려고 합니다.
어떤 문제를 탁 만났을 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뭐지? 내가 알고 있는 경험이 뭐지? 이 생각부터 한단 말이죠. 그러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믿는 사람은 문제를 만날 때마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기도로 묻습니다. 그리고 그 뜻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사무엘상 26장 2절에 다윗이 하길라 산에 숨어 있다는 소식을 들은 사울은 다윗을 잡기 위해서 군사 3,000명을 데리고 십황무지로 데려갔습니다. 3,000명을 데리고 간다는 것은 그의 결심이 얼마나 굳은지 알 수가 있어요. 사울은 자기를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도 옷자락만 자른 다윗에게 다시는 너를 쫓지 않겠다라고 맹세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질투의 감정을 버리지 못하고 다윗을 다시 잡으러 온 거예요. 다윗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사울은 자신의 손으로 다윗을 죽여야만 마음이 편할 것 같다 말이죠. 이것이 인간의 악한 마음입니다. 내 마음이 편한 게 먼저예요. 하나님의 뜻은 그 다음입니다. 복수는 인간의 악한 이기심 때문에 중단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죄가 되는 것을 알지만 분노를 잠재우지 못해서 다윗을 살려둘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복수는요, 살인까지 가야 끝이 납니다. 그래서 시작을 하면 안 돼요. 이번에도 다윗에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다윗이 아비새만 데리고 사울의 진으로 들어갔을 때 사울을 비롯해 모든 군사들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본 아비새는 다윗에게 말을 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창으로 찔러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지난번과 동일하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그 사람을 치는 것은 하나님께 죄가 되기 때문에 절대로 하지 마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다윗이 원수를 죽일 수 있는 기회가 계속 생기는 것을 보면 전력이 우세할 때만 기회가 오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다윗은 아무것도 모르고 아비새를 데리고 적진으로 들어갔지요. 그런데 사울을 비롯한 모든 군사들을 잠재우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윗에게는 늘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환경을 만드는 것 아니라 말이죠. 여러분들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으면 사람의 마음도 얻고 기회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그대로 기도하면서 살아가기만 한다면 기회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10절에 다윗이 말하기를 사울은 분명 여호와께서 심판하셔서 죽거나 아니면 전쟁터에서 죽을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다윗이 원수를 갚으려고 노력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절호의 기회를 만나는 것처럼 다윗이 직접 죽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사울을 심판하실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이 예언대로 사무엘상 31장에 보면 사울은 아들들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화살에 맞아 죽었습니다. 그토록 집요하게 다윗을 쫓던 사울은 결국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아들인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와 함께 죽은 거예요. 그의 죽음을 보면 참으로 인생이 덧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인 다윗을 죽이려고 한 것인데 정작 자신은 왕의 자리를 주신 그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서 이방인 블레셋 군사가 쏜 화살에 죽고 말았단 말이에요. 블레셋과의 전쟁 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다윗이 만약 선봉장이었다면 이스라엘과 사울은 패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다윗을 이렇게 괴롭힐 것이 아니라 그를 품고 선봉장에 세웠으면 이겼을 것 아니에요. 이처럼 한 치 앞도 보지 못하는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다윗이 사울의 죽음을 예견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비새가 사울을 죽이자고 했던 이 상황처럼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계속 생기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좋은 기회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살인죄를 짓도록 유도하는 사탄의 유혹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혜롭게 판단하셔야 돼요. 어떤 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덥석 물을 것이 아니라 기도해야 된단 말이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사탄의 뜻인지 기도하시라 말이에요. 사람은 재물이나 권세를 가질 기회가 오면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희한하게 세상 것을 가지면 다 하나님의 축복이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조금만 더 깊이 생각을 해보면 이 문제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떠나게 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기회가 될 것인지 알 수가 있어요.
지금 다윗의 손으로 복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자꾸 주어지는 것은 축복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죄를 짓게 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려는 사탄의 계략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세와 재물을 많이 소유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이유와 같은 거예요. 아쉬운 게 없다 말이죠. 예수님께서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소유가 많으면 간절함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렵고 고난을 당하면요, 하나님께 절절하게 기도를 합니다. 왜? 빠져나갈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이 연단하실 때는요, 여러분, 이렇게 구멍이 없습니다. 구멍이. 사방을 완벽하게 한 방울도 흘러나가지 못하게 막으셔요. 하나님이 주는 연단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드세요. 그런데 내가 잘못해서 죄 짓는 연단은 빠져나갈 구멍이 너무 많아요. 사람도 많고 생각할 것도 많고 너무 많아요. 그건 아직도 멀은 거예요. 그건 연단의 바닥까지 내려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몰아가기 시작하면 여러분 바닥까지 내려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으면 절대로 빠져나갈 수 없다 말이죠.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내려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까지 내려가 보셨습니까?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요. 신음소리도 못 내요. 왜? 너무 그 눌리는 힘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이 주는 연단은 이렇다 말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편안할 때 겸손하게 섬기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축복을요 계속 받을 수가 있습니다. 조금 뭐 받으면 교만해지고 뭘 조금 받으면 교만해지고 하고 왜 교만한지 모르겠어 도대체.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겸손하셔야 돼요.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물론 다윗처럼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개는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아비새의 행동만 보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뜻을 모르면 복수하기 좋은 기회를 만날 때마다 어리석은 판단을 행동으로 옮깁니다. 굴에서 사울을 죽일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다고 말하는 그 사람이 있었죠. 그리고 지금 당장 죽입시다 라고 제안하는 아비새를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뜻보다는 당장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인간의 생각이 앞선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끌어 가시는 그 길에서 벗어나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인내하고 자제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지금 사울을 중간에 놓고 다윗과 아비새의 행동을 통해 여러분에게 어떤 선택이 지혜로운지 지금 알려주고 있단 말이에요. 아비새는 세상에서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모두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죽일 기회를 주셨는데도 행동에 옮기지 않는 다윗을 보면서 어쩌면 다윗이 무능하거나 기회를 볼 줄 모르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비새와 같은 사람은 영적으로 성장하기 힘든 사람이에요. 기회를 보는 눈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회 뒤에 선과 악으로 갈라지는 그 길을 영적으로 볼 줄 모르기 때문에 성장하지 않습니다. 만약 다윗이 말리지 않았다면 아비새는 사울을 어때요? 죽였을 것입니다. 이 사건만 보더라도 다윗처럼 인격적으로 잘 성장한 믿음의 형제와 함께 있는 것 자체로 아비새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는 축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곁에 있는 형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말이죠. 여러분도 내 판단이 항상 옳고 내 결정이 옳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겠지만 좀 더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을 묵상한다면 인간의 생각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과 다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일을 너무나 많이 했어요. 누가 상담을 하면 이제 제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A로 상담을 해드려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요. 하나님과 대화를 하죠. 그러면 답은 B예요. 그럼 다시 다시 얘기를 하죠. 제가 인간의 생각으로 잘못 말씀을 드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B를 다시 말씀을 드려요. 왜? 이만큼 다르다 말이에요. 하나님의 생각과 사람의 생각은. 다윗과 아비새는 사울의 물병과 창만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사울의 물병과 창을 가지고 왔다는 것은 충분히 그를 죽일 수 있었다는 것을 그에게 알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은 그 자체로 패배한 것입니다. 다윗은 창과 물병을 가지고 나온 다음에 사울을 향해 외쳤습니다. 당신이 나를 쫓는 것이 만약 내가 죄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면 그 죄를 위해서 자신이 제물이 되겠다는 거예요. 그는 사울이 악한 마음으로 자신을 쫓고 있다는 것을 알지만 만에 하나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라면 당연히 자신이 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다윗은 이만큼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압살롬이 반역 때문에, 압살롬이 반역을 했었죠. 그 반역 때문에 피해서 성을 나갔을 때 시므이가 쫓아오면서 다윗에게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했어요. 뭐 비루한 개요 막 이러면서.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저 말을 듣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다. 이러면서 시므이를 용서했다 말이죠. 그는 자신이 만나는 사람과 듣는 모든 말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듣게 하셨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원수를 자기의 손으로 죽일 필요가 없습니다. 나에게 악한 말을 하고 나를 비방하면 그 말을 듣고 고치면 돼요. 아, 나에게 그런 면이 있는가 보다. 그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명은 나의 이런 단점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나 보다 하고 고치면 된다 말이죠. 결국 시므이는요, 다윗을 배신한 죄로 솔로몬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다윗이 죽이지 않았어요. 24절에 다윗은 사울에게 내가 왕의 생명을 살려준 것처럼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겨 모든 환난에서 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신앙이에요. 얼마든지 힘으로 사울을 죽일 수 있지만 하나님 때문에 고난을 당하면서도 선한 삶을 사는 자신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그 사울을, 그 원수를 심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고, 나쁜 말을 하면 안 된다고. 그런데요, 하나님께는 해도 돼요. 여러분들이 억울한 일이 있거든 하나님이 대신 저주해달라고 기도해도 됩니다. 왜? 예레미야도 또 에스겔도 다윗도 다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 사람들이 그들을 그렇게 기도한 거 보면 해도 돼. 그렇죠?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해요. 나는 안 하지만 하나님 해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은 지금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매일 주어지는 기회를 어떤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고 결정하고 계십니까? 그 판단과 결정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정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거든 밤을 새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하나님보다 내 감정이 더 소중해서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하고 말하는 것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인생은 깁니다. 바로바로 결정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때까지 기다리고 가자 그러면 따라가고 좀 이런 믿음을 가지고 가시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 행동은요, 내 마음대로 결정하는 행동은 아비새처럼 옛사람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과거의 나쁜 습관대로 산다는 증거입니다. 인생은 선하든 악하든 정해진 시간을 살아가는 거예요. 짧은 인생만 바라보지 말고 사후에 만날 영원한 세계를 바라본다면 당면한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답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것만 보니까 빨리 해결해야 돼요. 빨리. 왜? 빨리 가야 돼. 그 다음에. 그런데 하나님의 그 영원한 세계를 보면 이거는요, 먼지만도 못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정하기가 너무 쉬워요. 이걸 보면 이렇게 크지만 멀리 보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요셉이나 다윗처럼 당장 눈앞에 일어난 일보다는 하나님처럼 넓고 높고 깊게 인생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비록 배신하고 핍박하는 원수가 곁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높은 성벽처럼 여러분을 분명히 감싸주실 거예요. 언제나 천국의 소망을 둔 자처럼 세상의 밝은 빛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세상은 빨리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결정하고 빨리 판단하지 않으면 하나님 성공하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빨리 빨리 가지 않으면 뒤처진다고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빨리 가다가 낭떠러지에 떨어지면 하나님 그곳으로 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상에는 자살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가자고 하시면 가고 그곳에 서라고 하시면 분명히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 나를 이곳에 머물게 하시는 것은 앞에 어려움이 있거나 고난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막으시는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 서는 그런 훈련을 하기를 원합니다. 아비새는 너무나 마음이 다급했습니다. 사울만 죽이면 다 끝이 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사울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이 문제라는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아버지, 저희들 어디를 바라보고 있습니까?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자신의 이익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천천히 발걸음을 옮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한 물줄기교회 성도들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빨리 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믿음도 놓고 말씀도 놓고 하나님 아버지 달려가지 아니하도록 도우시고 성령과 함께 동행하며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천천히 걸어가는 지혜로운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